저 위에서 윙건담 보고 있었어요. 멋있어서.
용산 건배에 양복 입고 온 친구도 같이 왔습니다. 윙건담 하나 던져주니까 아주 좋아합니다. 건물 안으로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는데 약간 비상탈출 포드 같은 느낌이라 최대 2인 탑승 가능합니다. 폐소공포증 있으시면 걸어 올라가세요. AG 건프라 카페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. 들어가면 환하고 아주 깔끔합니다. 음료는 우측에서 주문하실 수 있고 좌측에는 좌석들이 있습니다. 좌석에서 음료를 마셔도 되고 프라를 빌드해도 됩니다. 인테리어가 아주 이뻤는데요. 이렇게 artwork를 액자로 만들어서 걸어두셔서 저희도 할까 고민 중입니다. 이쁘지 않나요? 같이 온 친구가 라면을 주문했는데 맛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요즘 유행하는 뽀삐뽀삐 해봤습니다.
뽀삐 뽀삐 뽀삐.
음료를 주문했는데 왠지 다른 게 더 맛있어 보여서 몰래 바꿨습니다. 한 모금 먹어보고 원래 음료가 나을 것 같아서 다시 바꿨고요. 도료들과 장비들도 있습니다. 클럽지 제품들도 있고요. 건배 한정 제품들도 있습니다. 한정판이 꽤 많은데 하이젠슬레이도 보이고 최신 키트인 스타크 제간도 보입니다. 스타크 제간은 조만간 빌드 리뷰 올라갑니다. 일반 MG들은 이렇게 있습니다. 프라모 건담 정말 오랜만에 봤고요.